친윤이라고 불리는 원 전 장관까지 등판하면서 국민의힘 전당대회에 큰 변수가 생겼습니다. 많은 후보가 나올수록 전당대회 일 차 투표에서 한동훈 전 위원장이 과반 득표를 할 가능성이 낮아지는 만큼 다른 후보들은 결선에서 역전도 노려볼 수 있게 됐죠. 참, 한동훈 전 위원장이 이번 주 윤석열 대통령과 전화 통화를 한 것으로 MBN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. 무슨 대화를 나눴을까요? 유호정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.
원희룡 전 장관의 전당대회 깜짝 등판에 여권에선 친윤계가 원 전 장관에 힘을 실어줄 거란 관측이 나왔습니다. 윤석열 정부 초대 국토부 장관을 지냈고 등판 일성 역시 당정 일체였다는 점에 주목한 겁니다. 한 국민의힘 의원은 친윤계가 친윤 지원설에 선을 긋던 나경원 의원보다 당정 일체를 외친 원 전 장관을 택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일각에선 친윤 원 전 장관과 비윤 나경원 의원이 연합해 비한연대를 꾸리는 시나리오도 거론됩니다. 최대한 많은 후보가 출마해 한동훈 전 위원장의 과반 득표만 막으면 일 대일 구도로 치러지는 결선에서 뒤집기를 노려볼 수 있다는 계산입니다. 여론조사상 한 전 위원장이 압도적 우위를 보이고 있지만 투표권이 있는 책임당원들의 조직표는 당내 전통 세력을 택할 거라고 보는 겁니다. 이런 가운데 MBN 취재 결과 한 전 위원장이 이번 주 윤석열 대통령과 통화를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친한 핵심 관계자는 한 전 위원장이 출마 의사와 함께 이기는 정당을 만들겠다고 전했고 윤 대통령도 열심히 해보라고 덕담하신 걸로 안다고 밝혔습니다. 한 전 위원장 약점으로 꼽히던 용산과의 관계가 해결되면 한동훈 대세론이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중량급 인사들이 대거 뛰어들면서 전당대회 흥행에 청신호가 켜졌다는 평가와 함께 지지세 확장에 나선 후보들 간 셈법도 복잡해질 전망입니다. MBN 뉴스 유호정입니다.